첫 번째 종목은 뭐부터 할 건가요?
벤치프레스.
오케이. 가슴 아파도 너의 아, 왜 웃어, 씨발. 후, 후, 야, 하, 하, 하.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찌찌파티 가슴 운동을 할 건데요. 지난번에 이제 영주 누나가 나와서 lat pulldown 강의를 했는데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누나랑 운동하는 모습도 담아라 해가지고 오늘 교링이랑 찌찌 삼 인 팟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가슴 운동 어떤 각오로 임하는지 딱히 생각은 없습니다. 원래 운동 잘하는 사람 딱히 생각 없고요.
아, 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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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왜
C컵을 만들기 위해 오늘 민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목표는 김혜수입니다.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러면 오늘 가슴 바로 시작하고 첫 번째 종목은 뭐부터 할 건가요?
벤치프레스.
오케이. 그럼 벤치프레스 조지로 가겠습니다. Go go! 본인이 생각할 때 등이 굉장히 강점인데 가슴은 좀 개인적으로 어떤지.
너 가슴 운동도 잘하는 것 같아.
어우. 하나, 둘, 둘, 셋. 벤치를 할 때 아치를 굉장히 많이 세우고 있는데 아치를 이렇게 좀 과도하게 세우는 이유가 있는지. 근데 헬랭이들이 이걸 따라한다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 말 한 번 해주세요. 왜냐면 그걸 또 따라한다니까.
아치라는 개념 자체를 좀 다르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마냥 허리를 든다고 생각해버리면 당연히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하는 게 일단은 맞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등을 고정시켜서 가슴만 이완을 주기 위한 동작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거는 조금 숙련되신 분들이 가슴 느낌을 더 잡기 위해서 써먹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동을 좀 할 줄 아는 둘, 셋, 넷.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나 김혜수 완성, 김혜수 완성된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커. <laughs> 부담스러워.
어, 찌찌 파워 어때?
어우.
어, 왜 이렇게, 어, 나도 누나 등 보면 어. One, two, 차차차.
으세, 으세, 하나, 둘, 둘, 으세, 두, 셋, 으샤, 두, 넷, 으샤, 하나, 셋, 둘, 셋, 으샤, 오케이.
어.
아.
굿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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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짭, 짭. 자, 그 다음은 이제 너틸러스, 이게 뭐야, 체스트프레스? 머신이고, 요거 그 narrow 그립으로 자꾸 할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도 이 여자분들의 고충이 머신들이 크다. 근데 솔직히 나도 커.
그러면 나한테 얼마나 크겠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넓게 잡으면 너무 무리가 되니까 이 narrow로 가슴을 찹찹찹 하겠고, 그래서 마이크를 여기다 꽂은 이유는 할 때 가슴으로 딱 알지?
<laughs>
으, 으, 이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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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휴, 으야, 으야. 아, 왜 웃어, 씨발. 아니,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야, 웃지 마, 씨. 아, 하나. 근데 요즘 애들 운동할 때 구두로 신고 오네? 아이고.
구두요?
너요.
야, 이거 나이키야.
메트콘입니다.
아우, 진짜?
물콘이랑 똑같은 겁니다, 지금.
근데 왜 이렇게 반짝거려?
셋, 넷, 다섯, 다리가 거의 그, 뭐라 그래야 돼? 여치 각도로 논밭에 있는 메뚜기 다리 각도입니다. 갑자기 조신해졌습니다. 뭐죠? 의식한 건가? 자신있게 가란 말이야. 자신있게, 새끼야. 가! 빨리 밀어. 내가 젖꼭지다 말을 못해. 으! 가자! 으! 싸! 으! 좋아. 좋아.
말을 못해.
좋았어. One, two, 차차라차. 하나. 하나. 둘. 와. 야, 중량이 나랑 똑같으면 잘못된 거 아니야? 셋. 찍고 때려. 뒤에 때려. 해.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 오, 한번 짜주세요, 누나. 어, 씨.
Let's go.
다섯, 여섯, 일곱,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디, 어딜 가, 씨발.
가야 돼!
어딜 가! 그 운동할 때 자꾸 가야 돼, 가야 돼요.
머슬비치 가야 돼, 머슬비치.
어딜 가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헬스장에 제가 그런 사람 봤어요. 여기서 얼마 전 운동하는데 혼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막 이래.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지? 헬스장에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러지 말고 그냥 하면 됩니다.
어, 요즘 좀 몸이 좋아진 것 같아.
아, 몸 좋아.
입사하고 몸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 우리 회사 헬스클럽이야 거의. 셋, 넷, 둘, 일, 셋, 일, 두 개, 넷, 으샤, 라소아사, 아세. Good job. 자, one, two, 셋. 어.
오씨.
이게 존나 잘, 잘못했어. 하나, 좋아. 둘, 가자. 셋, 으, 넷, 으, 좋아. 찍고 때려. 찍고 빡, 으, 으, 하나 더, 으, 오케이.
이건 뭐 거진 그냥. <laughs>
<clears throat> 이게 바로 강제 반복입니다. 오, 오, 사이드 체스트 한번 보여줘, 누나.
장난 아니에요.
오, 갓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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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후, 후, 야, 하, 하, 하.
손바닥 어디에 집중해서 해요?
저 요거 할 땐 요쪽에.
아, 어, 어, 허리 나갈 뻔했어.
다른 거 할 때는? 그러니까 벤, 벤치프레스 이런 거 할 때는.
벤치는 약간 좀 골고루.
음.
왜?
아니, 제가 옛날에 듣기로는 이제 너는 항상 여기에다 다 집중을 해서 한다고 들었는데, 그거 자체가 이제 내가 좀 생각을 해봤더니 새끼손가락이 없어서 그럴 수밖에 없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보이 새끼손가락 보여주십시오.
아니, 맞아. 왜냐면은 맞아. 그래서 해머에, 해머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근데 해머가 이제 잘 맞는 이유나 해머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로 쓸 수 있는 각도로 나오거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저 같은 경우는 벤치프레스를 뒤쪽으로 주고 좀 많이 하는데, 저도 해머 올 때만 이렇게 바꿔서 잡기 때문에 요거 손가락 좀 짧으신 분들은 안으로 해서 해머가 잘 맞을 거예요. <laughs> 나 이 말을 좀 하고 싶었어.
아니야. 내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laughs> 예를 들면은 덤벨 프레스도 솔직히 약간 안으로 해서 밀어주면 좋은데, 바깥, 그러니까 밀, 안으로 해서 너무 밀다 보면 모으는 경향이 생긴단 말이야. 프레스라는 개념은 밀다인데 플라이가 섞여버린다라는 거지.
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는 좀 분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음.
프레스와 플라이. 근데 프레스를 플라이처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는 외국 선수들이 덤벨이 커서 그냥 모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모으는 게 아니란 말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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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이게 사실 쭉 밀면은 자동으로 모여. 근데 그거를 가운데를 보고 밀지 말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슴이 앞으로 나와서 팔만 피니까 모아지는 느낌인데 이렇게 된단 말이지. 어, 근데 그 영상을 많이 봐서 그래.
그거 왜 그러는 거야? 어, 처음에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One, two, 아싸! 우와, 씨.
<laughs> 이러면 다쳐요.
아니, 제가, 제가 무게가 좀 경솔했던 것 같습니다. 빼겠습니다. 어우, 씨. 어우, 씨.
셋, 넷,
넷,
다섯,
아,
여섯.
둘.
아니, 아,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두 장 할 수 있어요?
그냥 가는 거지 뭐.
아, 셋, 넷, 아샤, 셋, 주, 여섯, 으샤, 일곱, 으샤, 여덟, 으샤, 아홉, 저, 짧게 반복, 으, 사, 하나, 하세요. 이거 해줘야 찢어줘야죠.
절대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웃지 마. <laughs> 아니, 아니, 왜 웃는 거야?
공룡 같아. <laughs> 진짜 멧돼지 같아.
아니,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웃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와, 나는 멋있게 안 찍어주고, 나는 이상한 거 찍고, 나는 이상하게 찍고, 와, 와, 나는 이상하게 찍고, 누나는 멋있게 찍어주고, 와.
근데 포커스가 얼굴에 가게 돼 있어. 유튜브 찍으면.
나는 얼굴만 찍고, 누나는 눈만 찍고. 아, 회원님, 그 다른, 다음 회원을 위해서 이십 회 넘어가시면 돼요.
열다섯 개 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운동 천천히 해야죠, 천천히.
아, 그럼요. 어, 근데, 얘, 위에는 하얀데 밑에는 탔다? 아니,
<laughs> 반바지 입고 댕겨서 그래.
아, 위에도 반팔 입고 다니는데? 뭐, 봐봐. 바, 다리는 까만데 위에는 하얘.
어, 검정색이야, 다리가.
야, 거울로도 보여. 아, 얘가 다리만 탔어요.
<laughs>
왜 그런 거죠?
어쩔 수 없다. 가슴을 보다가도 자꾸 얼굴이 보이네.
이게 포커스가 얼굴로
아,
<laughs> 자꾸 가네.
가게 돼 있어.
하나, 와우, 둘, 셋, 넷.
아, 이게 아깝네.
어, 이게 없었어야 되는데. 여섯, 일곱, 끝내세요. 셋, 넷, 다섯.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다리만 타이트해.
응.
다리만 시꺼매. 집 창문이 다리 쪽에 있나?
진짜 왜 그러지?
아, 지금 무거워요.
네, 맞아요.
컨트롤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무거워요. 안 들리는 척 하면서 굉장히 컨트롤 신경 쓰는데 안 돼요. 어, 표정. 살인자입니다.
각자 운동할 때 이제 방해, 방해 공작, 방해 공작 이제 적극적으로.
저는 한 시간 동안 방해만 받았어요.
저희는 방해할 생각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자, 오늘 가슴 운동 끝냈습니다. 거의 찌찌 파티를 굉장히 맛있게 먹여줬는데 오늘 그래도 좀 다이어트 하고 계셨는데 컨디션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오늘 좀 운동 어땠나요?
아, 너무 잘 됐어요.
끝이에요?
네. 아, 오늘,
한마디로 이제 뭐, 네, 한마디로 종결.
한마디로 그냥 잘 먹었다. 어땠나요, 오늘?
저도 어제 일찍 잤거든요, 일부러.
나만 일하다 잔 거야?
어, 나도 잠 못 잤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제 여자 운동, 남자 운동 이렇게 나누는 사람들이 많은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여자건 남자건 이제 운동의 그 흐름이나 뭐 종목 선택은 똑같다. 다만 뭐 중량이나 이런 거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엔딩하면서 한마디 해주시죠.
무슨 말을 해야 돼?
아니 뭐
<laughs>
한마디 좋아합니다, 한마디.
한마디, 예. 제가 한마디 좋아하기 때문에 뭐 하고 싶은 말 한마디.
<laughs> 한마디 좋아하기 때문에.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